오늘은 다팔자의 티몬 상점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팔자 프로그램을 접속해 주세요. 다음과 같이 접속하셨다면 해당 부분의 판매자님의 오너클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으신 후 로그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접속하시면 다음과 같이 상점을 추가할 수 있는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만약 기존의 다팔자를 이용 중이던 판매자님이시라면 다팔자에 접속하신 후 우측 상단의 설정 버튼을 누르신 다음 보시는 항목 중 첫 번째인 상점 관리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상점 추가를 할 수 있는 팝업이 뜨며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상점 추가가 가능합니다. 다팔자를 처음 하시는 판매자님과 기존 판매자님 모두 다음과 같이 상점 관리창이 떴다면 함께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값으로 잡혀있는 쿠팡 아이콘을 클릭하신 후 나타나는 마켓 리스트 중 아래에서 세 번째에 있는 티몬을 클릭해 줍니다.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이 티몬 마켓을 추가하기 위하여 마켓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상단 별칭은 판매자님이 알아보기 쉬운 문구를 작성해주세요. 저는 티몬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칭을 기입하셨다면 다음으로는 판매자님의 티몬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아이디와 비밀번호 기입을 완료하셨다면 보시는 화면처럼 체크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왼쪽 상점 리스트에 티몬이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영상 참고하셔서 다팔자 통하여 편리한 상품 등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